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것은 크게 둘로 나누어서 합당하게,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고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삶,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삶의 내용을 빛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왜? 우리의 신분이 어두움에서 빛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보세요. 전에는 너희가 어두움에서 행하더니 이제는 빛에서 행한다는 얘기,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그거보다 더 본질적으로 전에는 너희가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신분 자체가 바뀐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얘기할 때 빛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무엇을 얘기했느냐? 크게 두 가지인데요. 성경 전체를 보면 빛이라고 하는 단어가 상징하는 것이 먼저는 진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함을 얘기해요. Truth and holiness. 그러므로 우리가 전에는 진리와 상관없이 살던 우리들이 이제는 빛이라, 이제는 진리의 사람들이 되었다. 전에는 하나님의 거룩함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던 우리들이 이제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빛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당연하게 진리 안에 살아가는 것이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어둠은 무지함이고 악한 행위로 나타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악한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지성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intellectually 얘기하게 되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를 아는 것이고 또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건 윤리적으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반대로 어두움은 ignorance, 하나님의 말씀에 지식이 없는 것이고 intellectually, 그리고 morally, 도덕적으로는 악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와 같이 빛과 어두움은 진리와 행위의 대조를 말해줍니다. 잠언서 육 장 이십삼 절에는요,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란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와 같이 빛이고 빛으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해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빛의 자녀이고, 빛이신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듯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빛을 비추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논리적으로 쭉 설명을 해 줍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다. 어둠에 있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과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둡고 또 살아보니까 어때요? 갈수록 더 어두워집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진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그것이 불의와 부패, 거짓과 속임, 질투와 증오, 도둑질과 살인, 욕심과 음란, 학대와 싸움, 이런 것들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 누구의 설명을 듣지 않아도 매일 우리가 신문이나 티비의 뉴스를 통해서 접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갈수록 이것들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여러분이나 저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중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갈수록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먼저 택하셔서 빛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빛의 자녀들에게는 말과 언어보다도 더 중요한 빛의 열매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 열매를 소개하는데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우리가 빛의 자녀처럼 행한다고 하는 것의 증거가 바로 이에요. 먼저는 착함, the goodness. 우리가 보통 착하다 그러면은 트러블을 만들지 않는 아이, 순종 잘하고 말 잘 듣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goodness, 착하다고 하는 것은 그런 소극적인 의미보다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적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희생도 감수할 줄 아는 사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주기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것을 성경은 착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선하시고 그 착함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섬김의 삶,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착함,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것. 두 번째 열매가 의로움입니다. Righteousness. 여러분, 이 착함이 이웃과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 보여지는 열매라면 righteousness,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맺어지는 열매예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렇죠? 의. 그러니까 하나님하고의 관계거든요. 그러면 하나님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 보여주신 의인데, 원래는 죄인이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됐습니다.
그 의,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righteousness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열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진실함이에요. True. 이것은 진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truthfulness, true. 즉 겉과 속이 같은 거, integrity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얼마나 많은 것이 다릅니까? 겉으로는 보여지, 사실 우리가 과일을, 과일을 추수할 때도 야, 맛있어 보인다 해가지고 가서 돈 지불하고 사서 가서 먹는데 이게 웬걸 무맛이란 말이에요. 겉과 속이 달라요. 근데 사람도 그럴 수 있잖아요. 겉으로는 굉장히 거룩해 보이는데 실제 속, 속으로는 그렇지가 않은, 이것을 우리가 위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빛의 사람들의 열매는 뭐냐 하면 겉과 속이 같은 거. 그래서 그 사람은 얼마든지 신뢰할 수 있는 거. 이 세 가지가 빛의 열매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예요? 벌써 잊어버렸어요. 첫 번째가 착함, 두 번째가 의로움, 세 번째가 진실함. 자, 빛의 자녀들에게는 이러한 열매들이 맺어지는데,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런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빛의 자녀의 삶이기 때문에 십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즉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는 기뻐하시는데, 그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테스트해보라, 시험을 해보라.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이것이 착한 것인가, 이것이 의로운 것인가, 즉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가, 이것이 진실된 것인가, 내 마음의 중심이 그대로 표현되고 나타나는 것인가, 테스트해보라는 거예요. 테스트해봐서 만약 그렇다면 자신 있게 말하고 행동해서 열매를 더 맺어나갈 수 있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하지 말아라. 그건 열매 없는 행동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은 어두움에 속한 것이 되기 때문에 십일 절에 보면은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빛의 자녀들은 빛의 열매로서 빛을 비추면서 살아갑니다. 말 이전에 삶으로 보여지는 열매죠. 어두운 곳에 불의가 가득한 세상에, 거짓이 진실됨이 없이 악한 세상에, 자기 욕심밖에 모르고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착함의 열매가 있게 되면 구별된 모습으로 빛이 나게 된 것이죠. 거기서 의로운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되면 그 삶 자체가 어둠을 비추는 빛이 된 것이죠. 거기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진실함으로 나가게 되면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마음에 없는 것도 거짓말도 하고 사람을 기만하고 속이는 이 세상 가운데 겉과 속이 똑같은 삶의 열매는 그 어둠을 비추는 빛으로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이 테스트 해보라는 거예요. 분별력 없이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이 사회 문화가 형성되어 가는 대로 그것을 따라가지 말고 테스트, 분별력을 가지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시험해보라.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사도 바울은 이걸 조금 더 분리해서 분, 에, 나누어서 여러 개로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정결한 것, 누가 봐도 사랑받을 만한 것, 칭찬할 만한 것, 덕스러운 것, 이런 것들을 분별해라. 그리고 그 캐테고리에 속한다면 자신 있게 말하고 행동함으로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마라. 그냥 우리가 분별력 없이 테스트하지 아니하고 세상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게 되면 그것은 어둠에 자연스럽게 참여하는 것이다.
우리 빛의 자녀들은 그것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둠의 일을 책망하라 그랬어요. 책망하라. 그 은밀히 행하는 것, 숨겨진 것들, 거짓된 것들, 악한 것들, 이런 것들을, 부끄러운 것들을 책망하라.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책망하라고 하는 이 단어, 번역된 이 단어의 본래 뜻에는 어떤 의미가 더 강하게 드러, 아, 저, 담겨져 있냐면 드러내라 하는 뜻이에요. 드러내라. 드러내라. 책망하라. 어떻게? 거짓 가운데 진리, 참된 에, 진리의 열매로 구별된 것이 보여지면 거짓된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이기주의적인 사회 속에 이타적으로 자기가 희생해 가면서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끼치는 삶은 대조가 되어서 그렇지 못한 어두움의 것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너희가 빛이 되어 비춤으로써 어두움에 숨겨진 것들을 드러내라. 이것이 빛의 자녀로 행하는 것이죠. 약 한 천 년쯤 전에 영국의 어느 마을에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이 두 형제가 어느 날 의기투합해가지고 지혜를 짜내가지고 무슨 일을 벌이기 시작을 했냐면, 자기네 마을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양의 우리에서부터 양들을 훔쳐내는, 양을 많이 가진 사람들의 우리에서 몇 마리 훔쳐내고 또 몇 마리 훔쳐내고 해가지고 그 양들을 팔아서 자기들의 그 욕심을 채우는, 돈을 챙기는 이런 도둑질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런 일이 오래 못 가죠. 결국은 붙잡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분노해가지고 이 두 형제를 데려다가 재판을 하면서 사형에 처해야 된다. 그런데 그 중에 몇 사람들이 마음을 돌이키고 자비를 베풀어가지고 사형에 처분, 처형하지 아니하고 그 대신 이마에다가 에스티라고 하는 두 글자를 C를 해서 새기게 만들었어요. 불도장으로 에스티 새겼는데 그 뜻은 뭐냐면 Sheep Thief라는 거예요.
양도둑, 양춘길이가 아니고 <laughs> 양도둑. 그래서 에스티가 새겨졌어요. 아, 그랬더니 두 형제 중에 하나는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서 이젠 더 이상 여기서 살 수 없다 그래서 마을에서 도망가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또 한 형제는 그 마을에 그냥 머물렀습니다. 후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새 사람이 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모든 어려운 일에는 참여를 하는 거예요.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병자들, 환자들을 방문해요. 처음에는 이 사람이 에스티라고 새긴 이 이마를 가지고서 나타나면 사람들이 다 멀리했어요. 그가 하려고 하는 일에는 가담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이 사람은 그 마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존재가 됐습니다. 그는 이웃들을 위하여 살았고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그의 친구가 되었고 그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습니다. 여러 해가 지났어요. 어떤 여행객이 그 마을을 방문해서 동네 식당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여행객은 그 식당 안에 에스티라는 글자가 새겨진 한 노인을 보았어요. 그 노인의 표정은 너무나 넉넉했습니다. 입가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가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심지어는 식당에 들어왔다 나가는 아이들까지도 그 노인을 사랑했습니다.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이 노인이 누군가? 또 저 에스티의 의미가 뭔가? 그래서 식당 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분의 이마에 쓰인 이 에스티라고 하는 글자의 의미가 뭡니까? 식당 주인이 잠시 생각을 하다가 대답을 했어요. 사실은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내가 잘 기억하지는 않, 기억은 못하겠습니다. 그러지만 제 생각에 아마 그 글자는 세인트라고 하는 의미일 겁니다. 에스티, 세인트, 성자란.
빛의 사람들은 이렇게 변화되어 갑니다. 비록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빛의 열매를 맺게 해 가십니다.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함입니다. 이웃을 향해서는 착함으로 나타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의로움으로 나타나고, 나 자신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진실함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 십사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For this reason it says, awake, sleeper, and arise from the dead, and Christ will shine on you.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지만 깊은 잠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요. 즉, 어둠에 있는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깊은 잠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요. 겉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에 속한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이 그 가운데 같이 거하면서 잠자고 있지는 않은지요. 아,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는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너는 본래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이니라. 일어나라. 너는 어둠에 속했지만 이제는 빛을 비추라고 택함받은 사람이다. 일어나라. 네 빛을 비추어서 어둠을 드러내라고 말씀하신다. 이것이 우리를 죄와 죽음의 어둠에서 불러내셔서 참 생명과 빛의 자녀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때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러나 내가 빛의 자녀처럼 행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계신데 바로 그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변함없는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 빛으로 다시 일어나서 세상으로 나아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어두운 세상을 비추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